자, 유일에너테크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지금 상승이 조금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이 월봉 차트에서 여러분들 제가 미리 언급을 좀 드렸다시피 이 구간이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지지를 받아주는 이런 모습들, 이 구간에서 우리 관심 가져야 된다. 왜냐? 수렴의 끝자락 모습이 포착이 돼버렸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수렴대를 돌파를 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고요. 이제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지 오늘 저랑 같이 좀 살펴보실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유일에너테크 제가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이번에 기준선을 넘어가고 앞으로 십이월 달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실제로 이렇게 상장을 이십일 년도 이월 달에 하고 나서 계속적으로 하락을 했어요. 물론 지지되는 움직임도 나와줬지만 이 구간에서 못 들어주고 가버리면 의미가 없습니다. 이미 하방으로 움직임이 나와버렸고 이제 다시 한번 플랫 조정 이후에 지지를 해주고 나서 이 구간, 이 삼각수렴 여기 관심 가지라 했잖아요. 관심 가졌으면 어떻게 됐습니까? 엄청난 역대급 거래 어디서? 바닥권에서 터져버리면서 다시 한번 회복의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다. 일단 정말 짧게 보시는 분들 이 기준선까지 보시는 게 맞습니다. 여기까지 삼천오백 원 구간인데 여기서 일 차적으로 좀 분할로 정리를 해 나가면서 나머지 물량 어디까지? 요 매물대까지 확인하러 갈 걸 좀 생각해야 돼요. 물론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왜 올라갈 수 있냐면, 자, 유일에너테크가 리튬 수출 통제 속 세계 최고 리튬 회수 기업 지분 보유가 부각이 되면서 상한가를 좀 쳤습니다. 물론 세계 최고 리튬 회수 기업 지분은 중국 겁니다. 이 중국 지분을 좀 갖고 있는 건데 제가 이거 신경 쓰지 말라 그랬죠. 어차피 트럼프는 관세를 아무리 자기 화에 못 이겨서 관세를 엄청 때린다고 해도 계속 인하를 시켜줍니다. 아무리 길어봤자 그렇게 오래 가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겁주는 거예요. 겁주는 거. 이런 겁주는 거에 흔들리지 마시라고. 그래서 유일에너테크 바닥은 다 나왔다고. 바닥은 다 나왔으니까 이런 구간들에서는 관심을 가지면서 추가적인 상승 관점까지 노려봐야 된다. 대신에 분할 정리를 해 나가면서 항상 우리는 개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입수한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목표가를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유튜브 정책상 영상에서 다 밝혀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나는 지금 수익 중인데 어디까지 갈 것인지, 나는 지금 여기서 물려 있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좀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제 번호 있습니다. 확인하셔서 유일에너테크의 유일, 유일 두 글자만 여러분들 문자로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제가 확인해가지고 여러분들 어디서 정리를 해야 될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머리에서 정리할 생각 하지 마세요. 우리는 개인이라니까. 항상 어깨에서 정리하는 습관을 들이면서 전략을 짜나가야 된다고. 유일에너테크만 종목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올라갈 수 있는 이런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고 항상 잊지 마시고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제 개인 번호니까 하단에 번호 확인하시고 유일 두 글자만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유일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대응 전략 공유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제가 유튜브 단독으로 이십사 시간 동안 무료 공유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장중에 무료 추천 들어가고 있고요. 종가 베팅, 스윙, 중기 관점까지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전략을 세워나가기가 굉장히 좋다는 거. 실제로도 성과를 잘 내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최근에 시장에서 굉장히 핫한 에이아이 섹터들, 인수합병 호재가 있는 에이아이 관련 섹터 종목, 제가 분석이 끝난 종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유튜브 단독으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상단의 번호 공일공 팔일칠구 구일오육 종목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세요. 공일공 팔일칠구 구일오육 종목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셔서 남들보다 반드시 빠르게 선점하셔가지고 여러분들만 보세요. 남들 알려주지 말고 여러분들 걸로만 만들어서 다 가져가시라 이겁니다. 성과를 내자 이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저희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여의도 고급 정보집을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이 피디에프 파일 안에는 기관들, 세력들 검색식 십 종이 들어있고요. 플러스 세력 차트 기법 열 종까지도 들어있습니다. 오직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거는 구독 그리고 좋아요만 남겨주시면 되겠다. 이것도 제가 무료로 다 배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번호니까 확인하시고 책 한 글자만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공일공 팔일칠구 구일오육 이 번호로 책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기관들의 세력주 포착 방법, 기관들이 어떻게 세력들 등에 업고 이렇게 상승 파동을 타고 가는지 이런 것들을 알고 계셔야지 이번 시장 살아남을 수가 있다. 이거를 좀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자, 유일에너테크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지금 월봉상 움직임만 보셔도 굉장히 지지를 잘 해주면서 이렇게 좀 수급이 들어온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역대급 수급이 어디서 찐 바닥 자리에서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는 들어 올릴 일만 남았다. 대신 올라가는 과정에서 조정 받으면서 올라갈 거니까 이 조정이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 정확한 목표가가 궁금하신 분들 제 개인 번호니까 확인하시고 공일공 팔일칠구 구일오육 유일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저희 구독자분들, 저희 시청자분들에게만 드리는 미국의 월가 세력들이 매집 중인 국내 종목 탑쓰리 종목을 제가 단독으로 입수를 했습니다. 여의도에선 제가 최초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여의도 특급 정보를 제가 입수를 해놨는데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지금 보셔도 아시겠지만 굉장히 많은 종목들 중에 추리고 추려서 정말 특급 정보인지 제가 검증을 많이 거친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 종목들 정말 기대하셔도 좋은 종목이다. 일단은 여기부터 해서 두 군데, 세 군데 이 딱 세 종목만 이번에 갖고 있으면 올해 연말에는 정말 정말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이런 종목을 제가 가져왔다라는 거예요. 지금 시장이 사실 좋기는 한데 안 좋은 종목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딱 오십 분에게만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정말 많은 분들에게 제가 도움을 드리고 싶지만 이거는 왜 오십 분에게만 이렇게 해드리냐. 많은 분들이 다 알아버리면 이거는 정보가 아닙니다. 이거는 특급 정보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소수의 분들만 안내를 좀 도와드릴 겁니다. 상단 번호 확인하셔가지고 정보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세요. 제가 순차적으로 확인을 해서 여러분들 선물 제대로 챙겨 드릴 거니까 정보 두 글자 제 개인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다. 이렇게 하셔야지 혼자 매매하셨다가 여러분들 정말 다 깨집니다. 안정적으로 대응 전략을 짜가라는 뜻에서 이렇게 정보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올 연말에 정말 웃을 수 있도록 제가 특급 정보를 정말 술 많이 사줘가면서 이렇게 얻어냈다는 거. 검증도 몇 달 걸렸어요. 지금 매집 잘 되고 있고 실제로 차트도 잘 움직이고 있는 이런, 이런 특급 정보니까 딱 오십 분에게만 해드릴 겁니다. 정보 두 글자만 제 번호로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전화는 안 받습니다. 지금 전화 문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만 한해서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딱 오십 분이니까 서둘러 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선착순으로 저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한테 드리는 마지막 선물입니다. 이 마지막 선물은 뭐냐? 조건 검색식이에요. 정말 많은 분들 이거를 알고 싶어서 정말 고생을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십육 년 동안 지금 매매를 하고 있지만 이 검색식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만든 것 중에 정말 잘 만든 검색식이다 이겁니다. 항상 저를 배신하지 않았던 검색식은 이 검색식밖에 없어요. 지금 이렇게 조건을 집어넣으면 종목이 바로 떠버립니다. 이 종목을 실제로 차트에 대입을 했을 때는 먹을 구간이 다 나온다라는 거예요. 호재든 악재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 내 조건에 맞춰놓은 검색식이기 때문에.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여의도 특급 정보 같은 경우에는 딱 오십 분에게만 제가 공개를 해드린다 말씀을 드렸지만 이 조건 검색식 같은 경우에는 백 분에게만 제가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정말 배움의 의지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천 분이 아니라 만 분에게도 정말 드리고 싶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면 이 사회는 돌아가지 않습니다. 정말 소수의 노력하시는 분들만 살아남는 이런 시장이기 때문에 상단의 번호 확인하시고 조건 두 글자만 저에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조건 검색식 공유를 좀 도와드릴 겁니다. 정말 백발백중 조건 검색식이기 때문에 저 궁의 명예를 걸고 이거는 백 분에게만 공유를 해드린 거다. 절대 누구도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만 설정하셔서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도 알려주지 마시고 모르겠으면 저에게 문자 보내주셔서 조건 보내시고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 제가 세팅 방법까지 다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빠르게 서둘러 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